새벽에 도우시는 아버지, 그리스도 안에서 어떤 죄든지 다 용서하여 새 사람 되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의 약속 내 것 되게 하여 주시사 아버지, 오늘 이 시간부터 주의 계명에 항상 아버지 나와 항상 함께함으로 지킴으로 아버지 정말 세상을 지배하고 다스리는 복된 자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가장 존귀한 자로 쓰임받는 의의 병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만 암기했던 내가 이제 순종하는 자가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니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한 주간 묵상하는 말씀 꼭 마음에 두시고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말씀 잡고 사는 훈련을 순종하는 자 되시기 바랍니다. 왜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주냐면 자꾸 이 말씀에 순종하라고 고난을 주는 거예요. 아들이어도 아들은 믿음이잖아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이게 순종하라고 자꾸 고난을 줘요. 예수님도 그렇게 해서 자꾸 훈련을 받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고난이 올 때 이게 우리가 여러분들이 내가 뭐 그리스도 안에 쉽게 이게 들어간 것 같지만은 여러분들이 이놈의 내 생각 이론이요 금방 나옵니다. 첫 번째 나오는 게 내 마음에서 나오는 이놈의 생각이에요. 일만 가지 악의 생각이 나와요.
그래서 금방 내 그리스도 밖으로 내가 나오는지도 그걸 회개를 해봐야 알게 돼 있다니까요. 예, 금방 나와요. 예, 뭐 내 생각 이론이. 그래서 옛날에 그렇게 살던 그 습관, 또 그렇게 예, 살았던 그 생활의 삶이 그 구습이 그냥 나와버려요. 그럼 또 넘어지는 거잖아요. 그럼 또 회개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해보세요. 자꾸요. 그러니까 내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간 것 같지만 금방 내 그리스도 밖으로 나와 생활하는 것을 깨닫고 자꾸 회개하는 삶이, 이게 하는 사람도 대단한 사람입니다. 자, 우리 고린도 후서 열 장 오 절 육 절을 한번 봅시다. 이번 주 묵상하는 말씀은 꼭 마음에 두시고, 고린도 후서 <clears throat> 열 장 오 절 육 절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이론을 파하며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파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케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히 될 때에 모든 복종치 않는 것을 벌하려고 예비하는 중에 있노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이 그리스도 안에 이 들어와서 우리의 소속이 하나님께 딱 된 그 생활의 삶을 우리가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에도 우리의 소속은 하나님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다는 것은 의의 병기로 이 말씀을 순종하는 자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십육 절 내 소속이 어디냐 그 말씀이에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들어온 이 하나님, 이 그리스도 안에 들어온 사람, 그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다는 것은 내가 소속을 바꿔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살아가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예? 말은 간단한 것 같지만 생활에서 보면은 금방 내 이놈의 내 생각이 나오고 이론이 나오고 옛날에 그 습관이 나와가지고 굉장히 그러니까 회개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안에서 순종하면 소속이 밖에서 우리는 하늘의 시민권이 하늘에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잖아요. 예. 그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시민권을 가지면 그 나라의 법을 지켜야 되고 그 나라의 모든 생활의 삶을 그렇게 살아가야 되잖아요. 예. 그게 시민권을 그 거기에 두고 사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 로마서 육 장 십육 절도 한번 봅시다.
이 소속이 바뀌었다는 것은, 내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왔다는 것은 결국 내가 이 말씀을 순종하고 사는 거다 이 말씀이에요. 근데 우리가 생활에 보면은 아이고, 또 금방 내 또 밖으로 나가서 그렇게 사는 것을 깨닫게 되더라 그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또 회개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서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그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그대로 순종해야 되는데, 원망이 없어야 되는데 그냥 나오는 거예요 또요. 예, 제가 이렇게 해보면 한 삼, 삼, 사일은 지키는 것 같다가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계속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 그게 제일로 넘어지는 게, 예, 자기 중심으로 사는 것을, 예, 이걸 버리지 못하고, 예, 남의 중심으로 산다면 원망이 없잖아요. 왜? 그에게 맞춰야 되니까. 근데 금방 내 내가한테 돌아온다니까요. 예, 그게 이제 이 몸뚱이 사랑에 뭘 하나, 음? 정말, 음? 하지 않으려고 하는, 그리고 일하기 싫은 그게 바로 그건데, 그게 해보면 안 하려고 해도 그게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자꾸 나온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소속이 바뀌었다는 것은 정말 완전히 그냥, 예? 거기에, 예? 순종하는 자, 의의 병기. 이게 종된다는 것은 그냥 주인이 말하는 대로 그냥 순종하는 거잖아요. 예, 그렇지가 못하는. 이게 그리스도 안에 들어온 사람이 많지 않아요. 거기 안에서 생활하는 사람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게 살면 회개하는 사람이에요 또요. 자, 다 같이 봅니다. 시작.
너희 자신을 종으로 들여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 순종의 종, 그게 의인의 삶으로 사는 게, 의인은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고 행하는 자가 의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삶을 이렇게 되돌아보면 왜 하나님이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너희 생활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밖, 그리스도 밖에서 우리가 생활을 하게 되고 하나님께 이 속해서 소속을 바꿔서 생활하지 아니하면 이 생활의 삶, 내 가정을 남에게 보여줄 수가 없잖아요. 그게 그리스도 밖에서 생활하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보면 너희의 삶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줘라. 여러분, 보여줄 게 뭐가 있어요? 네? 되는 걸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그리스도 안에서 소속을 바꿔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우리가 순종하는, 예, 순종하는. 그러니까 이번 주 우리의 묵상도 예, 주의 계명이 항상 나와 함께함으로, 예, 항상 그분과 함께하는 계명 지키는 게, 예, 우리가 여러분들이 그래서 날마다 해야 되는 거예요. 네. 하면은 그것이 나로 나 잘 되는 거다 그 얘기예요. 나로 원수보다 더 지혜롭게 한다. 예, 잘 살게 한다 그 말씀이지. 그러니까 나를 통해서 나의 너를 너의 삶을 너의 모든 삶을 남에게 보여주라 그 얘기예요. 보여줄 게 뭐가 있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이 마태복음 칠 장 그 칠 절부터 그 열한 절까지 보면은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하나님이 좋은 걸 주신다고 그랬어요. 마태복음에서는. 근데 누가복음 열한 장 구 절에서 십삼 절까지 보면 그게 좋은 게 성령이에요. 이게 우리가 성령으로 내 속에 있는 귀신을 쫓아내서 이 하나님의 말씀, 그 성령의 인도함, 영의 인도함을 따라 사는 하나님의 아들이 돼야 되는 건데, 그 아들이 되게, 되지 않고 받는 복은 다 그리스도 밖에서 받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악인이 복 받는 것, 악인이 잘 되는 건 다 악인이 잘 되는 게 죄예요. 악인의 형통이 죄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마태복음 오십오 장 사십사, 사십오 절에도 보면은, 음? 의, 하나님의 그, 이? 의로운 그, 이? 내려주는 그 축복의 복, 이 비가 악인의 그 땅에도 비가 햇빛이 비치예요. 예? 근데 그게 뭐 조금 받았다고 그게 복이 아니라니까요. 우리 이 복은 하나님의 주는 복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주는 그 근심 없는 그 복을 받는 것. 그러니까 이 성령 받고 귀신 쫓아내는 게 최고 복이다 그 말씀이에요. 최고 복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안에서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면 우리의 생활의 삶 어떤 무엇을 통해서 다 드러내주는, 이게 조금 이게 늦어지는 것 같아도, 예? 나중에 이게 이번에도 제가 감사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예? 참 와가지고, 음? 오래도록 우리하고 뭐 같이 있지요. 뭐 교회는 그렇게, 예? 나오지는 않아도 교회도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 나오라고 그랬더니. 근데 와서, 음? 갈라고를 안 해요. <laughs> 뭐 좀 해야 돼. 뭐 돈가스도 만들고 또 뭐 고기도 이렇게 하고 그냥 먹었으면 이제 가야 되는데 갈라고를 않는다니까요. 왜 그럴까요? 편하니까 그러는 거예요. 같이 있는 게. 예. 이게 우리가 이게 이제 이 사단계 회개를 하고 이 사단계 회개는 뭐 영원한 거잖아요. 예. 생활하고 또 여기서도 우리가 뭐 시골에서 지금은 이제 뭐 삼십 년 뭐 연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있어 보면 안 믿는 사람들도 이게 사람 대하다 보면 다 알잖아요. 예. 알면 안 믿는 사람들이 우리 여기서 나가려고 하는데 나가지 말라고 해서 나가지 말라고 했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활하다 보면 오래 참고 정말 우리가 이 귀한 비밀을 듣고, 예? 이 비밀 처음에 전할 때는 얼마나 정말 믿는, 예? 목회자들부터도 이단이라고 하면서 손가락질하는 것을 우리가 증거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예? 그렇게 했던 분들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는 베드로전서 삼 장 십육 절대로 나타내 주셨잖아요. 그걸 지금도 뭐 간증을 뭐 가끔 하나님께서 하라고만 하는데, 예? 우리가 이 안에서 성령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하나님의 믿는 믿음의 자녀로서 이 안에서 우리가 이 계명 지키고 살면 늦어, 늦는 것 같지만 되게 돼 있다니까요. 반드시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그리스도 안에서, 예, 자, 베드로전서 오 장 열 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패를 붙여놓고, 예, 생활을 오래 하지만은, 음, 하면은 거기에 오래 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보면은요, 먼저 아는 게 뭐냐면 결국 내 가족이 알고 내 친척이 알아요. 예, 친, 일가 친척이 안다고요. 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나의, 나부터 그래서 돼야 되는 거예요. 예, 나부터 사람 돼야 된다고 얘기해요. 이게 사람이 되면, 예, 사람은 이 하나님의, 예, 마태복음 사 장 사 절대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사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먹는, 말씀에 순종하고 사는, 외우는 게 아니라 말씀을 순종하는 자로 이렇게 살아가게 되면 다 되게 돼 있어요. 병도 낫고, 예, 물질도 받게 돼 있고 다 되게 돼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들어오실 때 여기는 아주 그냥, 예, 인정을 못 받는 지역이라, 그러니까 안성에서도 버림받은, 예, 동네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지역을 개발을 안 시킨다는 말이에요. 여기에 너무 귀퉁이에 있어가지고 이게 뭐 평택에서도 뭐 최고 뭐 여기 뭐 안성 땅인데 뭐 평택에서도 관심 주겠어요. 그러니까 여기 버린 땅인데 우리가 여기 들어오면서 여기 우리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 이 땅이 복된 땅이 될 겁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다니까요. 이게 복인이 가면, 예, 그 복인이 터예요, 터. 이게 복된 터가 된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제일로 중요한 지역이 됐다 그 얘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만들어버리다니까요.
왜 아멘을 쉽게 안 해요? <laughs> 그렇게 됐어요, 지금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늦는 것 같지만은 우리가 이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비밀이 뭐냐? 먼저 너 사람 돼서 사람답게 살아라 그 얘기요. 네. 그게 비밀이요. 죄사함 받아서 너 근본 너를 찾아. 네. 너를 찾아서 사람 돼서 사람답게 살아라 그 말씀이에요. 그렇게 되면 뭐 말할 것 없어요. 말이 무슨 필요 있어요. 그 삶을 통해 그냥 보여주는 건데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 보면 알아요. 그러니까 어제도 와가지고 아니 그냥 가서 좀 어제 좀 내가 가야 돼. 그래도 못 갔다니까요. 가지를 않아. 그냥 가지를 않아. 어. 그냥 같이 있고 싶어가지고 그냥. 그래서 어제 그 가야 할 때도 못 가고 그냥 스케줄이 그냥 바뀌어져 버렸다니까. 근데 그게 주님의 인도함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는 이, 자, 베드로전서 오 장 열 절을 봐요. 다 읽어보세요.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친히 온전케 하시며
고난을 받은 너희를 친히 온전케 하시며 굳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케 하시리라.
견고케 하시리라.
아멘. 이게 모든 은혜의 하나님. 그 은혜의 하나님. 그리고 은혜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우리가 은혜를 받잖아요. 네. 이게 은혜, 은혜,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예, 이게 바로 은혜 받는 거예요. 예. 은혜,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이게 뭐냐? 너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 받으라. 그게 하나님이에요. 은혜가 뭐냐? 전능하신 성삼위 하나님하고 같이 하는 게 은혜라니까요. 이게 너 사람 되라 그 얘기예요. 예. 환난 날에 날 부르라. 응? 내가 너희를 건져주리라. 응? 너희 그리스도 안에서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데, 예? 이 안에 들어오는 이, 이, 이 귀한 비밀, 이 안에서, 예? 너희를 부르사, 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다 해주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이 귀한 비밀로 이 사 단계 회개를 우리 이제 뭐 사 단계 회개 이제 아주 그냥, 예? 그게 이제 우리가 하다 보니까 이제 우리는, 예? 그게 이제 반석에 서 있는데 이 사 단계 회개를 계속 하고 있으면 아버지가 해주시는 거라니까요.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네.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까. 그 천국도 그분이 들어가게 하시는 거예요. 예, 다 그분이 언제 있을, 어디 있을 때 너 은혜 받는 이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이 사 단계 회개할 때, 이 사 단계 회개하는 게 하나님 사랑하는 거예요. 네. 어제도 여러분이 어떻게 했습니까? 또, 또 다툽니까? 또 새 출발이에요. 거기서 한 사람이라도 그걸 넘어졌으면 거기서 죽고 회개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해보시라니까요. 그래서 이 조상의 허물을, 네? 깨달을 자가 누가 있느냐 하고 시편 십구 편 열두 절에 말씀하면서 이 조상의 허물과 내 죄가 나에게 오는 좋은 것을 다 막는다는 게 뭐예요? 이게요, 계속 나온다니까요. 내 마음에서부터 첫 번째 나오는 게 일만 가지 돈 사랑하는 게 나와요. 네. 그러면 이 몸뚱이에서는요, 말할 것도 없어요. 그래서 악과 음란이 세상 망하는 게 바로 그거예요. 왜 저 집구석이 망했느냐? 악과 음란 때문에 망했다 그 얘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마음이 음란하면, 음? 여호와 참 하나님 여호와를 호세아 오 장 사 절에 모른다 그 얘기예요. 아니 뭐 나는 아는데 몰라. 예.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이 깨달으면 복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까 잠깐 고난을 받는, 이 땅, 이 땅에서는 잠깐 고난을 받아요. 로마서 팔 장 열여덟 절에 이 잠깐 고난을 잠깐 받는 우리의 이 고난은 장차 올 영광과 비교할 수가 없잖아요. 이 땅에서는 잠깐 받는 거예요. 네. 잠깐 음? 고난을 받는 너희를 친히 온전케 하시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친히 온전케 하고 굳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케 하시리라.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할 건 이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요. 이 은혜 받는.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요, 수없이 많은 것들을 보게 됩니다. 또 일이 어떤 일이 닥치면 일이 닥쳐서, 예? 정말, 음? 문제가 생겼을 때에 그 문제 생긴 걸 어떻게 해요? 그때 생겼을 때에 그때 하나님만 사랑하는 자가 되라 그 얘기예요. 내 생각 이론으로 따지고 그걸 계산하고 뭐하고 하다 보면 미움, 다툼, 시기, 질투가 거기서 쏟아지기 때문에 하나님만 사랑하라 그 얘기예요. 하나님만 사랑하는 이 사 단계 회개기도 하면 그 원수도 사랑하는 자가 된다니까요. 예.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열아홉 절에 원수는 주님께 맡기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할 건 뭐냐? 하나님만 사랑하라 그 얘기예요. 자, 시편 백십구 편 구십팔 절을 보겠습니다.
선이 있으니까 쭉 피면 되지요. 자, 읽어봅니다. 시작.
주의 계명이 항상 나와 함께하므로 그것이 나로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아멘.
아멘. 주의 계명이 항상 나와 함께함으로. 이 계명을 지키는 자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잖아요. 그러니까 문제가 있었을 때에 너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회개에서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자가 되라 그 얘기예요. 그 안에 들어가는 이 사 단계 회개하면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라니까요. 그 원수도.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행위는 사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이 제일로 기뻐하는 게 뭐예요? 이 사 단계 회개하는 거잖아요. 이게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이 제일로 기뻐하는 게 뭐냐 그 얘기예요. 이 그리스도 섬기는 거잖아요. 자, 잠언 십육 장 칠 절을 봐요. 이게 이건 안 하고 또 긁어내린다 그 얘기입니다. 이게 이거에 우리가 넘어가면은요 큰 축복이 옵니다. 예. 에이, 더러워서 말이야. 이게 뭐지? 이거 하지 말라 그 얘기예요. 그런데 보세요. 하게 돼 있다. 넘어졌다. 오늘 또 새 출발하면 된다니까요. 이게 엄청난 겁니다, 여러분. 요걸 못 넘어가서 지금 우리가 지금 고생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해보세요. 네. 왜 이 그리스도는, 그리스도는 죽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완전히 죄에서 죽어야 된다니까요. <laughs> 참, 이게 쉬운 것 같아도 해보면 참, 이게 회개가 돼야 돼요. 조금 오래 참고 좀 회개가 돼야 넘어가면 귀신이 아주 그냥 혼비백산에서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자, 다 읽어보세요. 시작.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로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문제 있고 보였을 때에 한 사람만 죽으면 돼요. 네, 부부지간에도 한 사람만 죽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 그리스도를 섬기는 이 사 단계 회개, 요거 싹 순종하고 있으면 아버지가 해주시는 거다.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저희들 귀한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정말 아버지의 계명을 지키고 사는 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 계명으로 어떤 일이 닥치든 사 단계 회개로 하나님만 사랑해서 그 문제가 아버지 사랑 안에서 그 문제를 일으킨 사람까지 사랑하게 하여 주셔서 원수가 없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을 정말 사랑해서 사랑을 심어 사랑을 아버지 하나님 만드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분명히 하나님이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정말 최고의 높여주는 그 복을 다 받는 우리 임마누엘교회 성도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